자, reading point 3강 point reading 3 보겠습니다. 자, assertiveness 하면 자기 주장이 있다는 거죠. 주장이 있다는 것. 명사지만 주어죠. 자기 주장은 이 있다는 거는 may seem 보일지도 모릅니다. 몇몇 사람들에게 to be uncharacteristic of counselors. 그러니까 uncharacteristics of 하면은 뭐뭐답지 않은. 그러니까 counselor 상담사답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니까 상담사가 자기 주장이 있으면 좀 상담사답지 못해 보인다 이 말이죠. If your picture of counselors is someone who never disagrees, always goes along, wants everything to be nice all the time, and only does what other people want him or her to do. 자, 여기까지가 someone 꾸며주는 걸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당신의 카운셀러에 대한 그런 이미지가 is someone who never disagrees. 결코 그 뭐지, 동의하지 않지 않으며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의견이 다른 적이 거의 없다는 거야. 항상 goes along 동의한다 이 말이죠. 동의하고 동의하지 않는 적이 없다는 거. 그래서 동사 1, 동사 2. 뭐 지금 요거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그리고 동사 3. 그리고 wants everything to be nice. Everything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항상 모든 것이 좋기를 바라고 그리고 동사 4. Only does what other people want. 오직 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그 또는 그녀가 하기를 바라는 것만 하는 사람이라면 상담사의 이미지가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 병렬 구조 되는 거 4개 있고 그리고 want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여기 want 이거는 what 안에 있는 절이니까 뭐뭐 하는 것 이 말이죠. 관계대명사. 그래서 얘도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이렇게 되는 거. 만약 상담사에 대한 이미지가 이런 거라면 this is not a picture of an assertive counselor. 이것은 자기 주장이 있는 상담사의 이미지는 아닙니다. Being a counselor. 상담사가 된다는 것이 여기 동명사 줘야 되겠죠.
동명사 주어니까 요거 수일치 또 단수 취급해주면 되겠죠. 상담사가 된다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That 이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That 여기 목적어 자리에 왔으니까 접속사 되겠죠. 당신이 should simply be silent when someone tells a racist joke. 그러니까 racist joke 하면 인종차별적인 농담을 누군가가 할 때 그저 침묵해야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상담사가 되는 것은 그냥 침묵하는 게 상담사의 일이 아니다. An assertive counselor would find a way to call that person's attention to the fact which jokes is racist. 자, 만약에 자기 주장이 있는 상담가라면 would find a way, 어떤 방법을 찾을 거다. 이 말이지. 어떤 방법? To call that. To call that person's attention to the fact that the joke is racist. 일단 요까지. 그러면은 call that 그 사람의 주의를 어떠한 사실이죠. 근데 fact 뒤에는 항상 동격 와야 되죠. 그래서 that이라고 해줘야 되죠. The joke is racist. 그 농담이 racist, 굉장히 인종차별적이다 라는 사실을 그 사람한테 말할 수 있는 방법을, 뭐 그 사람의 주의를 그거 굉장히 차별적이에요 라고 사실에 환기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Call A's attention to. 여기서 call은 그러면은 환기시키다 이렇게 해줘야 되겠네. 그래서 그 사람의 주의를 그 조크 굉장히 인종차별적이에요 라는 사실에 환기시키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그래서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 되겠네요. 그리고 설명할 겁니다. How it offended to hear. 그것이 듣기에 얼마나 마음 상하는지, 마음이 상하는지. 자, 여기서 그러면 explaining 현재 분사죠.
그리고 설명합니다. And suggesting. 얘도 현재 분사 되겠네요. 그러면. 그리고 또 제시합니다. 뭐라고? 뭐를 제시해? Ways similar jokes. 어떤 방법? Similar jokes could be avoided. 유사한 농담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being assertive. 자기 주장이 있다는 것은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 is 해줘야 되겠죠? A highly developed skill. 아주 매우 발달된 스킬이고요. It should fit nicely in the counselor's repertoire of techniques. 그것은 잘 맞아 떨어져야 된대요. 상담사의 그런 기법 목록에. Repertoire 하면 목록이죠. 상담자의 기법 목록에 잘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문장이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상담사의 자기 주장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4번 문장. 4번 문장 중요해요. 한 번 더 보시면 자기 주장이 있는 상담사는 찾을 것입니다. 어떤 방법? 그 사람의 주의를 그 농담이 인종차별적이라는 사실에 주의를 환기시킬 수 있는, 그 사람의 주의를 환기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그리고 설명할 것입니다. 그 농담이 그것이 이제 듣기에 듣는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어떻게 듣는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지 설명할 거고, 그리고 suggesting, 제시할 겁니다. 유사한 농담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할 것입니다. 오케이.